슈퍼전대 시리즈 사상 최초로 서두부터 완전 오리지널 전대 두 팀이 동시에 출연하는 작품이다. 과거 기존 전대와 악의 조직에서 탄생한 전대와의 대립과 더불어 인풍전대 허리케인저의 허리케인저와 고우라이저, 염신전대 고온저의 고온저와 고오닝스를 통해 한 작품 내 두 전대를 등장시키는 연출은 이미 시도된 적이 있으나 이들 작품에서는 어느 한쪽이 주인공 집단이라는 것이 명확했던 반면 본작은 처음부터 별개의 레귤러 팀 두 개로 전개되며 타이틀에도 두 팀의 이름이 모두 명기되어 있다. 이에 따라 사상 처음으로 양팀에 하나씩 두 명의 레드가 동시에 등장하게 된다. 또한 탐정물에서 보여오던 괴도대 경찰 클리셰를 전대물 시리즈 최초로 전면에 내세웠다. 전대물 최초의 정규 VS 포맷이 등장한 이유에 대해서 각본가인 코무라 준코가 인터뷰를 통해 밝힌 바로는 전작인 오주전대 큐레인저의 인원이 총 12명인데 그대로 원래의 5인 체제로 돌아오는 건 다소 쓸쓸하고 적적할 것 같아서 이럴 바에 아예 VS 체제로 오리지널의 두 전대로 구성하는 게 어떨까 싶었다고 한다. 처음에는 5대5 구도로 넣을까도 생각했지만 그렇게 되면 큐레인저처럼 될까봐 3대3으로 변경했다. 야노 카이리는 속을 알 수 없는 성격이란 설정과 부합하게 다채로운 면을 가진 캐릭터로 능글맞은 성격이지만 아직은 어린 나이라 그런지 감정에 휘둘리는 모습을 종종 보여준다. 반대로 아사카 케이이치로는 열혈 바보 같은 성격과는 달리 어떤 상황에서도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자신의 사명과 시민들의 안전을 우선으로 한다는 면에서 확실히 카이리보다 어른이라는 모습이 부각된다. 5화에서의 사이클론 바이커 쟁탈전 당시 갱글러 처리 권한은 치안 조직인 자기들에게 있고 뭐가 됐든 비합법적인 수단을 고른 너희가 잘못했다는 케이이치로의 지적에 정론 같은 거 알 바 아니라면서 소리 지르는 장면이나 10화에서 컬렉션죄로 갱글러가 경찰에게 사살당했다는 토오마의 멱살을 잡으며 자기들이 회수할 테니 맡겨두라고 해놓고는 경찰 하나 제대로 못 맡고 뭐했냐고 따지고 드는 장면에서 이 점이 특히 강조된다. 배우 이토 아사히가 최초의 2000년생 주인공 배역을 맡은 배우는 맞다지만 모든 전대를 통틀어 00년대생 그 자체의 시초격은 아니다. 이미 전작에 어느 소년이 존재하였으며 그 조금 한참 이전에도 본편은 아니지만 어찌 본다면 전대에 관련된 작품에서 진정한 최초 21세기 둥이의 시초라 볼 수 있는 텐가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먼저 앞서 출연했기 때문. 요이마치 토오마는 루팡 레인저 3인방 모두 다 각자의 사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을 되찾으려고 필사적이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토오마는 특히 더 조급한 마음으로 임하고 있다. 이 때문에 쿨한 성격에다 멤버 중 최연장자임에도 가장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인다. 다만 3화에서 대놓고 카이리의 지시를 따르길 거부하며 개인 행동을 하려 뛰어나갔던 것을 제외하면 카이리가 자신이 원하는 바와 다른 양상으로 행동할 때에도 대놓고 태클을 걸진 않으며 나중에 가서 슬쩍 한 소리 덧붙이는 식으로 충고 정도를 할 뿐 그 이외에는 패트레인저와 관련된 일마저도 카이리의 판단에 별말 없이 따르는 등 팀 리더격인 카이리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인다. 요이마치 토오마 배우 목소리가 상당히 미성이다. 성우를 해도 될 정도인데 캐릭터의 성격이 하라고로여서 그 반전 매력이 돋보이는 게 관전 포인트인 듯. 실제로 연기 톤만 보면 쾌도 전대 멤버들 중 미스테리한 괴도 컨셉에 제일 잘 어울린다는 호평이 많다. 특히 변신하고 속의 구호를 외칠 때 잘 드러나는데 다른 멤버들과 비교되는 엄청난 미성의 목소리를 보여준다. 언뜻 듣다 보면 캡틴 마벨러스 역을 맡은 오자와 료타와 비슷하게 들리기도 하다. 다만 일부 사람들 중에서 너무 느끼해 보인다는 평도 있다. 하야미 우미카의 배우인 쿠도 하루카는 어렸을 적부터 엄청난 슈퍼전대 팬이어서 프리큐어를 싫어하고 항상 특수전대 데카레인저 놀이를 했다는 듯 전대가 된다면 핑크나 옐로보다는 블루나 그린이 좋다고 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본인이 제일 좋아하던 데카레인저처럼 경찰이 아니고 괴도의 옐로가 됐다. 아사카 케이이치로는 고지식하고 융통성 없지만 상대방의 약점을 비겁하게 걸고 늘어지거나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용하지는 않는다. 그런 점에서 꽉 막히고 꼰대 같은 캐릭터는 아니고 입도 제법 무겁고 은근히 합리적인 모습도 보여줘서 신뢰감을 보여주곤 한다. 실제로 2화에서 루팡 레인저가 루팡 컬렉션을 회수하고 철수하자 그들을 추격하기보다는 위험도가 높은 갱글러의 처리가 더 시급하다고 판단하기도 했고 4화에선 치카사의 다른 모습을 알면서도 딱히 이를 떠들고 다니거나 놀리지 않고 넘어갔다. 이런 부분에서 그의 캐릭터성이 잘 드러난다고 볼 수 있다. 만약 라브룸 조즈 사건만 아니었으면 케이이치로는 치카사의 취향을 끝까지 함구했거나 아예 관심도 가지지 않았을 것이다. 고지식한 면은 거의 임무와 관련되어 있거나 특정 상황에서만 드러나고 평상시에는 생각보다 여유로운 성격에 유연한 사고를 가진 인물이다. 특히 직장 동료에게나 범죄자들, 공적인 일에선 그렇게 벌컥벌컥 화를 잘 내던 것과 달리 일반인들에게는 화를 내는 모습이 좀처럼 나오지 않는다. 태도도 상당히 공손하고 부드러운 편이라 공과 사는 확실히 잘 구분한다는 게 느껴진다. 히카와 사쿠야는 같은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는 토오마와는 대립되는 점이 상당히 많다. 토오마는 현재까지도 패트레인저에 대해 적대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반면 사쿠야는 극의 초반부터 일관되게 루팡 레인저에 대해 우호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다. 또한 토오마는 팀 내 최연장자인데 반해 이쪽은 팀 내 최연소자이며 사쿠야가 성장형 캐릭터인데 반해서 토오마는 이미 여러 분야에서 출중한 실력을 보유한 완성형 캐릭터라는 점 등이 있다. 물론 사쿠야 역시 운전이나 사격 등에서는 뛰어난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등 능력은 출중한 편이지만 묘진 치카사는 씩씩하고 당찬 여결형이지만 귀여운 인형을 좋아하고 무서운 것을 싫어하는 면모가 있다. 자신은 이를 되도록 감추고 싶어하지만 귀여운 인형을 좋아한다는 건 패트레인저 동료들은 알기에 적어도 단골가게 종업원인 카이리, 토오마, 우미카에게만 들키기 싫어한다. 그런데 13화 마지막에서 우미카가 다른 인형을 가지고 온 것 때문에 절망한 것으로 인해 귀여운 인형을 좋아하는 건 알게 되었을지도.
타카오 노엘은 슈퍼전대 역사상 최초로 두 개의 메인 컬러링을 겸하여 보유한 신전사이자 양 전대의 새로운 멤버를 겸한 캐릭터이다. 이전부터 신전사들 중에서 메인 컬러링의 비중이 단색이 아닌 두 개 이상의 배색이 골고루 섞인 메인 컬러링의 슈트를 보유한 신전사는 몇몇 있었지만 아예 메인 컬러링과 그에 따른 폼을 개별적으로 두 개씩이나 가진 케이스는 이번이 처음! 물론 이 작품이 슈퍼전대 사상 최초로 양 전대를 메인으로 내세운 작품이다 보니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긴 하다. 루팡 카이저는 국내에선 정글 카이저, 다이노소울 카이저, 패트롤 카이저와 더불어 카이저란 이름을 쓴다. 다만 서로 다른 작품에다가 각각 번외 메카, 최종 합체 메카였던 정글 카이저, 다이노소울 카이저와 달리 패트롤 카이저와 세트로 한 작품 다른 전대에서 사용하는 1호 메카란 것이 차이점. 거기다가 1판에선 최초로 전대 메카의 카이저란 이름을 사용했다. 굿 쿨카이저는 VS 전대답다면 VS 전대답고 아니라면 아니겠지만 서로 대립하는 두 전대의 메카가 전부 합체 완성되는 최초의 슈퍼합체 로봇이다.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다른 작품의 로봇끼리 합체했던 적이 없지는 않았지만 모두 협력체제의 두 전대가 힘을 합치는 장면에서 나왔다는 걸 생각하면 굉장히 이례적. 그런데다 신전사 X는 루팡 패트를 오가면서 이중으로 변신하기 때문에 스토리상 굿 쿨카이저가 어떻게 등장하게 될지에 대해 관심이 모아졌다. 코무라 준코의 전작들처럼 전체적인 스토리 라인이 크게 붕괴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장점이 있다. 초중반에는 주로 일상 스토리가 많고 메인 스토리가 적은 대신 각 에피소드마다 인물들 간의 다양한 교류를 보여준다. 그에 따라 단독 인물 주역 에피보다는 루팡 레인저와 패트 레인저끼리 한 명씩 페어가 되어 에피소드가 짜여지는 경우가 많다. 이는 신전사인 노엘도 마찬가지로 루팡 매그넘 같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단독 주인공이라 볼만한 에피소드는 거의 없는 편이다. 이렇듯 에피소드의 스토리텔링과 각각의 캐릭터성 자체도 좋지만 본작의 가장 차별화되고 뛰어난 매력은 그 캐릭터들이 자아내는 케미라고 평가된다. 완구 판매량은 영 좋지 않다. 일단 10위권에 들어간 제품들 중에서 VS 체인저 루팡 버전만이 유일하게 고군분투하고 있고 나머지 제품들은 VS 체인저와 루팡 카이저 이 두 개를 제외하고는 30위권 밖이다. 슈퍼전대 시리즈에서 늘 상위권을 기록하던 탈것 중심 메카에 특히 패트레인저 쪽은 매번 최상의 판매량을 보장하던 자동차용 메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판매량이 나오게 된 것. 게다가 슈퍼전대 시리즈의 수익은 100억엔대를 유지해왔는데 2018년 4월부터 9월까지도 54억엔밖에 안 될 정도로 거의 반토막 가까이 주저앉아 버렸다. 이런 흥행 부진은 후속작에서조차 커버하지 못하고 오히려 더 폭락해버리면서 시리즈의 판매량 하락에 본격적인 시발점을 끊게 되었다. 결국 이번 상업적 실패로 완구를 판매 혹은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VS 같은 포맷을 환영받기 어렵다는 사실이 입증되었다고 할 수 있다. 이러한 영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신전사 X가 투입된 중반부터는 그나마 잘 팔린 루팡 쪽을 대놓고 밀어주는 전략을 취했지만 매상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